안녕하세요. 시간차 붕어낚시 양승현입니다. 오늘 지금 이 뒤에 보이는 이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을 기다리면서 카메라를 잡아봤습니다. 오늘 3일째입니다. 이틀 꽝 치고 <laughs> 오늘 3일째인데 오늘은 꼭 월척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날씨가 한 3, 4일 전에 굉장히 밤낮으로 따뜻해 가지고 고기들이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이틀 전에 많은 월척들이 한번 쏟아지고 그 다음날 왔는데 꽝 쳤습니다. 어제도 꽝 쳤습니다. 정말 뒤에 태양이 너무너무 화려하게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꼭 월척을 잡겠습니다. 자, 파이팅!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저수지로 갈까요? 오늘 쓰는 밥은 글루텐에 역시 똑같은 지렁이 미끼입니다. 그리고 찌는 수수깡찌입니다. 수수깡찌. 굉장히 깁니다.
요렇게 찌가 깁니다. 길어. 화면에 이제 잘 보일 겁니다. 그리고 길이는 85cm 장찌고요. 부력은, 그러니까 봉돌은 거의 8g 정도 됩니다. 8g. 굉장히 고부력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수심은 한 2m 50 정도 됩니다. 이틀 꽝 쳤으니까 오늘은 잡아야죠. 자, 1번 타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낚싯대는 제일 왼쪽부터 40, 44, 44, 48, 48입니다. 아주 내 장대에 하는 걸 싫어하는데 내가 장대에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장대를 쓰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은 집에 가야 돼.
야, 쉬었다 껐다가 한번 키워주고 가라.
지금?
아, 몇 년 만에 오는 입질을 터쳐버렸습니다. 터쳐버려. 아, 며칠 꽝 치더니 이제는 이제 감각도 사라졌습니다. 감각도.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남풍이 불고 있습니다. 남풍이 불고 있는데, 오후에는 정말 기대해 볼 만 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한 마리 잡았다. 오. 아, 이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와, 이런 게 아주, 이런 붕어가 아주 애간장을 녹입니다. 애간장을 녹여. 아. 오씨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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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마리 걸었어. 이야, 이것도 보로시안 월척은 될 것 같습니다. 월척. 야, 붕어, 붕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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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붕어, 우! 우! 와. 우와, 씨. 오. 와. 연타로 이제 나오구만. 좋아요, 좋아. 우와. 이건 35. 야. 이건 한 35는 넘을 것 같아요. 거의. 예. 또 걸었어. 오, 연타로 나온다, 막. <laughs> 아, 이건 새끼 붕어입니다. 새끼 붕어. 아, 새끼 붕어.
갖고 와야 되나? 오늘 낮낚시를 아주 즐겁게 했습니다. 이제 태양이 저물어 가고요. 오늘 잡어가 너무 많이 쳤는데 아주 떡밥질을 이 팔이 부러질도록 했는데 <laughs> 낚은 것보다 놓친 게 너무 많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해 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잡은 마리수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잡은 우리 붕순이들 조금 쓸만합니다. 오오오오. 갖고 와야 되나?